드디어 선거가 얼마 남지 않기는 했나 봅니다. 집권 여당의 선거를 의식한 선심성 정책들이 곳곳에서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원칙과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을 강조했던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사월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규제 완화 카드를 검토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기간의 연장입니다. 그동안 시장에서 꾸준히 제기, 제기가 되었던 제안이었으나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불쑥 검토한다는 그 저희가 좀 의심스럽습니다. 또한 재개발 재건축만 빼고 호텔방까지 개조하겠다던 정부의 영끌, 신축 중심 반쪽짜리 공급 정책의 한계를 슬그머니 인정하는 듯 해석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높은 집값 수준과 대출 억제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주택 거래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데 이어 올해에도 집값 상승을 예측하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당장 주택을 구매하려는 사람들에게 다주택자들이 내놓는 물량이 간부매, 가뭄의 단비가 될 수 있을까요? 또다시 현금 부자들만 그렇게 나온 주택을 줍줍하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됩니다. 기껏 유예를 한다고 해도 다주택자들의 양도세율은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증여, 친지간 거래 등으로 이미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추가 매물이 나오겠습니까? 혹여나 사람들 생각에는 다음 선거 때까지 버티면 이 중과가 또 감면되거나 아니면 그때는 폐지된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가뜩이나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가 낮아 패닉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무부처 장관도 교체한 게 아닙니까? 그런데 이젠 선거를 의식해 정책이 너울칩니다. 양도세를 손볼 거면 일부 다주택자만을 대상으로 하지 말고 범용적으로 하십시오. 다른 자산과 비교해서 부동산만 중과를 왜 해야 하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당초에는 과표가 너무 낮아서 보유세가 너무 적어서 거래세를 높인 게 아닙니까? 이젠 과표도 보유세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도세를 포함한 거래세는 일부 다주택자에 대해서만 한시적으로 감면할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모두에게 감면하는 거래세 완화를 검토하는 것이 맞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은 서울을 의식해 내던졌던 종부세 감면 카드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또다시 말로만 남발하는 부동산 정치 그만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곧 발표된다는 변창흠표 공급 확대 정책에 대해서도 우려되는 점이 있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거론되는 역세권 고밀화는 미봉책일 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의 공간 구조를 망치는 해악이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사례를 참고하셨다는데 정말 중요한 참고 사례는 빠져있는 것 같습니다. 장관이 언급한 사례는 공공주도가 아니라 모두 민간이 주도하고 민간 참여가 활발했던 사업입니다. 아울러 우리 정부처럼 번갯불에 콩 볶듯 정책 실패를 땜빵하는 정책이 아니라 십 년 이상 개발 주체와 주민들이 협의하고 머리를 맞댄 주민 참여 지역 상생 프로젝트였습니다. 지난주 긴급 현안 질의에서 야당 의원의 해외 백신 사례에 대한 질문에 정세균 총리께서 외국에 직접 물어봐라. 외국의 사례가 뭐가 중요하냐고 버럭 화를 내셨다는데 버럭 화를 내야 할 사람은 국민인 것 같습니다. 본인들 입맛에 따라 해외 사례를 가위질해서 편집하지 말고 해외 사례를 베끼려면 껍데기 말고 그 맥락을, 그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 내용과 참여자의 노력을 배우십시오. 재원, 재원, 재난지원금을 놓고 여당에서 전국민 지급이냐 선별적 지급이냐 갑을 논박이 한창입니다. 재난지원금 말고 다양한 규제들도 같은 토론을 해주십시오. 핀셋 규제, 징벌적 규제로 더 이상 시정은 안정되지 않습니다. 정부에 대해 정치에 따라 너울대는 정책의 불신만 더 키울 뿐입니다. 국민이 예측 가능할 수 있게 가장 큰 자산인 주택을 사고 파는데 운에 기대지 않게 일관성을 보여주십시오. 원칙주의자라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끄는 문재인 정부의 대부분은 원칙은 고무줄이요, 오락가락이요, 아시타비입니다. 오늘 신년사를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이시겠다면 곧 발표될 부동산 공급 대책부터 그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